임진왜란, 7년간 몇 명이나 죽었을까? 1592년 일본의 대규모 침공으로 시작된 임진왜란. 이 전쟁은 7년간 지속되며 조선에 상상할 수 없는 피해를 남깁니다. 당시 조선의 추정 인구는 약 1000만 명에서 1200만 명. 그중 최소 300만 명 이상이 전쟁으로 사라졌습니다. 4명 중 1명이 학살, 굶주림, 질병, 납치 등으로 사라지는 조선은 그야말로 지옥이었습니다. 구체적인 수치는 다음과 같습니다. 민간인 피해. 100만 명 이상 사망. 대부분 학살, 약탈, 기아, 질병으로 사망. 살아남은 사람들도 일본으로 강제납치. 군인 및 의병, 20만 명에서 30만 명 전사. 정규군, 지방군 의병 포함. 제대로 된 무기도 없이 나라를 지키다 전사함. 명나라 군인, 참전 병력 중약 3만 명에서 5만 명 사망. 일본과의 격전, 병사, 물자 부족으로 전사. 일본군, 파병 총원 약 30만 명, 전사자 약 8만 명에서 10만 명. 조선바다에서 산에서 죽어나간 숫자. 이것이 임진왜란이 남긴 숫자의 기록입니다. 역사채널 만약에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